잘 봐. 후 불어볼래?
우와!
<laughs> 잠깐.
와, 대박!
확인해봐.
킹.
체크. 야, good, good, good. 다시, 다시. 1, 2. No way. Your card changing. Okay. Check.
You're lying.
Oh my god. Check.
No way!
Oh my god.
Wait, what? No, one more time. One more time.
Your card. 이거 조커를 이용해서 한번 찾아볼까요, 형이?
네.
아까 친구가 뽑은 카드 잘 기억하고 있어? 기억하고 있지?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이 조커를 그 카드로 바꿔줄 거야. 말도 안 되지 이거는. 잘 봐요, 이 카드. 1, 2, 흔들어주면?
오! 오!
같은 거.
와!
다시 한번 해줄게. 너 고른 카드 잘 기억하고 있어?
네.
1, 2, 3, go. 치워주면?
뭐야, 이거 어떻게 바뀌?
바뀌네.
이거 어떻게 바꿔?
더 신기한 거는 친구가 손 펴볼래? 이 친구가 고른 카드가 스페이드 6이잖아. 스페이드 6 카드를 손으로 눌러줘. 이렇게 덮어줘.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1, 2, 3, 4. 다시 한번 날려주면 천천히 확인해 볼래?
잠깐만. 이거 주작이야 이거.
진짜 이렇게 다시 한번 조커로
아닌가? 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우와, 멋있다.
이제 이 790이라는 숫자가 여기 8 통과해서 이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잘 보세요. 갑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1, 2, 3, 4.
와, 말도 안 돼! 미친 거 아니야?
1, 2, 3, 4. 2. Oh my god. Oh my god. 여기 화면. 1, 2, 3, 4. 눌러주세요. 대박. 대박. 2, 3, 4. 오! 대박. 와, 뭐야 이거? 3, 넘겨주면? 번호 사라지고. 번호 사라지고. 잘 보세요. 여기 있는 좀 이동할 거예요. 여기 보세요. 1, 2, 3, 4.
왜냐면 사 다이아를 중간에 잘 놓을게.
네.
카드 중간에 이렇게 확인시켜줄게. 들어갔지? 잘 놓고 잘 봐. 신호를 주면 위로 올라오게 돼. 아직 아니야, 아직 안 올라왔어. 아, 내가 신호를 주니까 안 올라오는데 잘 봐. 흔들어 볼래? 카드. 흔들어서 신호를 주게 되면 사 다이아가 올라오게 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보여줄게. 다시 한번 보여줄게. 잘 봐. 잘 봐. 사 다이아를 미쳤는데 쟤? 중간에 잘 놓고 질빈 다른 카드 아직 안 올라왔어. 그렇지?
네.
중간에 놓고 한번 흔들어 볼래 친구가? 신호를 딱 줘봐. 신호를 주면 올라오게 돼.
오!
근데 여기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잡아. 사 다이아를 이번에 친구가 반을 떼볼래? 사 다이아를 잡고 있을 테니까 반을 떼봐. 반, 반, 반.
반.
중간에 놓고 덮어줘. 그 다음에 손으로 올려주고 여기서 올라오면 신기하겠지? 흔들어준 다음에 딱 신호를 줄래? 확인해봐 제일 위에. 한 개를 잘 잡고 한 개는 꽉 잡아줘 친구가.
쇼킴.
잘 봐.
대박.
잡고 착한 사람 보이거든?
에이, 뭐예요?
뭐야?
와, 진짜 보인다.
보인다.
후 불어볼래?
저 몰라요.
사라지게 되고 손 펴봐.
여기 두 개는 우와! 와, 저 해볼래요, 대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불어볼래? 아홉.
우와! 우와! 왜? 우와! 왜? 그거 어떻게 했어요? 이게 여기 한 개 한 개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 없어지고 열로 갔어. 어떻게 해요?
두 개는 여기 손으로 잘 잡아주고 하나는 주머니 잘 넣을게요. 여기 몇 개죠?
두 개? 두 개요.
두 개인데 마술은 원래대로 돌아왔기 때문에 손 펴볼래요?
한 개요.
하나, 둘, 세 개.
셋.
원래대로 돌아오게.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한 거예요?
고 꽉 잡고 있어, 꽉 잡고 있어, 친구도. 꽉 잡고
어머나, 저의 얼굴.
날려주면 여기 몇 개야 원래?
두 개요.
두 개요.
집어넣었으니까 신호를 주게 되면 확인해봐.
와! 아, 이거 와, 대박! 대박! 와, 세 개! 대박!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확인했나요?
네.
그럼 카드를 잘 이렇게 덮어주세요.
네?
이렇게 잘. 제가 저 손을 못 대게 친구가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살짝 잡아줄래요? 한 장을 빼서 날려주게 되면 카드 확인해 볼래요?
어떤가요?
한번 카드 내려서 확인해봐요. 몇 장인지.
클로버 4 한 장만 없어졌어요. 한 장, 두 장, 세 장, 이렇게 네 장.
여기 위에 여기 위에?
클로버 3 한 장만 없어졌죠? 스페이드 A 있나?
야, 스페이드 없어. 아, 대박. 스페이드 없어.
네 장.
뭐야? 우와,
한 장, 두 장, 세 장. 카드가 한 장이 사라졌어요.
여기 없는 거야?
네 장이죠? 다섯 장인데?
오! 오! 뭐야?
카드 사기주고. 카드 제가 저 손에 없죠?
뭐야? 네.
뒤에 뒤집어 보면
이거 밑장빼기 아니에요? 뭐야? 어딨어?
카드 한 장 뒤집어져 있죠, 이게?
와!
확인해봐요.
오! 개무서워. 언제 했어요?
이렇게 순간이동해서 하트 6이 이게 들어가는 거죠.
네.
첫 번째 조커 한 장을 제가 올려놓을게요. 떨어지지 않게만 그냥 잘 받쳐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커 잘 잡고 있어요. 제 손에도 이렇게 조커가 있어요.
네.
그렇죠? 여기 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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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커 있죠?
네.
근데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요. 한 번, 두 번, 세 번 흔들어 준 다음에 한 장만 잡아서 1, 2, 3 흔들어 주게 되면 이 카드가 어떤 카드였죠 원래?
조커.
확인해봐. 다 에이스. 에이스. 뒤집어서 확인해봐요.
헐.
이거 카드도 에이스.
헐.
본 카드가?
헐. 헐.
확인해봐요.
헐.
에이스.
오, 뭐야? 컹스.
<laughs> 이렇게 에이스로 바뀌게 돼요. 하나, 둘, 셋 하면 확인해봐. 하나, 둘, 셋. 에이스.
우와! 우와! 신기해! 이게 뭐야?
여기 카드가 있는데 카드 한 장만 뽑아줄래요, 친구가? 그리고 본인만 확인하지 말고 다 확인한 다음에 머릿속으로 잘 기억해줘요.
네. 네.
기억했어요? 까먹으면 안 돼요, 절대.
네.
그 다음에 중간, 이거 위에 올려준 다음에 카드를 위에 중간 정도에 넣어줄게요.
네.
그 다음에 카드를 한번 쳐줄게요. 한번 쳐볼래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저희 모두 다 쳐주게 되면 신호와 함께 고른 카드 한 장이 멍이 들어서 파란색으로 바뀌거든요. 확인해보게 되면 카드 한 장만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는데 <laughs> 고른 카드 어떤 카드였어요?
지금 얘기해?
네, 어제 파란색으로 바뀌었으니까.
아, 오 스페이드. 오 스페이드. 스페이드.
오?
네.
오 스페이드 맞아요? 확실해요?
네.
확인해보게 되면 오 스페이드. <laughs> 이 친구 되게 반응 잘해주네. 스페이드를 잘 뒤집어 놓고 이렇게 잘 눌러주세요. 절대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어야 돼요.
예.
이제 이 친구가 제가 카드를 내릴 테니까 스톱이라고 하시면 돼요.
스톱.
여기 이 카드 밑에 있는 카드 잘 확인해 주세요. 이 카드 까먹으면 안 돼요, 절대. 중간에 놓고 이번에도 신호를 주게 되면 고른 카드가 파란색으로 바뀌게 돼요. 안 보여요?
네, 아직은.
아, 파란색 카드 확인해 볼래?
아니야, 그거 뭐였어?
고른 카드가 파란색으로 바뀌게 돼요. 보이나요?
아니요. 안 보여요.
확인해 볼래요?
우와, 잠깐. 우와. 우와, 어떡해.
<laughs> 확인해 볼래요? <laughs> 카드를 손 펴볼래요? 손을 이렇게 잘 눌러줘요. 카드를 전부 다 덮어줘요. 카드를 덮어주고 제가 손댈 수 없게 다 덮어주고 이 카드 잘 봐요.
네.
하트 7을 주머니에 잘 넣을게요. 여기 들어가 있어요?
거기 뭐 다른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잡아서 아니요, 하트 7 주머니에 넣고 1, 2 날려주면 제일 위로 카드가 올라오거든요.
에이.
대박이겠죠? 잘 봐요. 한 장을 뺄게요. 빼서 확인해 보게 되면 조커. 어? <laughs> 하트 7이 아니냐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잘 봐요. 조커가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는 거 알아요?
다 되는 거?
어떤 능력이냐? 한번 흔들어 주게 되면 모든 카드를 다 없앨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볼래요?
뒤집어서요?
확인해 봐요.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잘 잡고 있었어? 아니, 어! 무서워요. 대박! 야, 나 지금 너무 무서워. 대박! 왜 안 되나요? 우와!
와우.
와!
와, 브라보.
와, 완전 신기하다.
<laughs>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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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찍어줄게요. 손 사진을 한번 찍어줄게요. 그대로 계시고 잘 보세요. 오늘이 무슨 할로윈 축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거미 친구를 하나 불러낼게요. 보면 거미가 느낌 나죠? <laughs>
설마? 막 진동, 잠깐만.
잘 봐요. 손을 넣으면 움직이기도 해요.
야, 잠깐만.
잘 보세요. 다시 한번 손을 이렇게 흔들어 볼래요? 흔들어주면 다시 한번 오거든요, 거미가. 신기하죠?
막 진동 울려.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잘 봐요. 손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볼래요? 이쪽 손. 거미. <laughs> 진짜 거미가 이렇게 가짜예요, 가짜. 거미를 잡아서 드릴게요. <laughs> 쏘리, 쏘리. <laughs> 진짜 거미가 나오게 돼요. <laughs> 잡아요? 제가 잡아서, 아니, <laughs> 잡아서
아, 싫은데 안 할래요. 뭐? 아, 네.
장난감이에요, 장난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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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어디 갔어요? 장난감, 장난감.
어! 야, 나 진짜인 줄 알았어.
장난감.
여기 기어갔어. 니 움직였어.
그런 줄 알고 바퀴벌레를 잡아서 잘 봐요. 제가 드릴게요.
아.
흔들어 볼래? 손 흔들어 뒤집어 볼래?
우와!
<laughs> 갖고 와요. 갖고 와줘요. <laughs> 아이, 장난감, 장난감. 장난감, 장난감. 장난감. 장난감이, 장난감.
아, 리액션 좋았다 이거.
하얀색 성냥인데 이 중에 성냥 하나만 떼줄게요. 끝에서 하나만 빼줄게요. 이렇게 하나 뺐는데 잡고 있을래요, 성냥?
네, 네.
잡고 있고, 진짜 성냥 맞죠?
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뗐기 때문에 이상이 없는 성냥이에요. 맞죠? 이제 이 성냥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친구가 잘 잡고 있을래요, 끝에? 네. 그 다음에 날씨가 추우니까 제가 성냥 하나만 필 거예요. <laughs> 잘 봐요.
네.
그대로 잡고 있어요, 끝에만. 그러면 성냥이 하나가 이렇게 타서 검은색으로 변했어요.
네.
끝에가.
네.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성냥을 이제부터 이동해 해주는 신기한 마술을 보여줄 건데, 잘 봐요. 성냥 하나를 잡아서 후 불어볼래요? 한 번, 두 번, 세 번 불어서 날려주면 성냥이 사라지게 돼요.
우와. 우와.
하나를 잘 잡고 한번 후 불어볼래? 한 번, 두 번 비워주게 되면 사라지게 돼요.
어, 뭐야?
<laughs> 사라지게 되고, 여기 한번 성냥 열어볼래요?
어, 뭐야? 에?
<laughs> 한번 여기 펼쳐볼래요?
오! 오! 오!
펼쳐서 확인해봐요.
오, 미친.
성냥 탄 성냥 하나와 이렇게 하나만 이동하게 되거든요. 맞죠?
오! 오, 미친. <laughs>
카드 한 장을 제가 뽑을 텐데 이쪽 친구 손 펴볼래요?
네.
네, 움직이지 않게 성냥 잘 갖고 있어요. 이렇게 잘 눌러주고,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카드 이렇게 넘길 거예요.
네.
넘길 거니까 이 앞면에 보이는 카드 말고 이렇게 쭉 넘길 때 카드 하나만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기억 있어요?
네.
그 생각한 카드를
네.
잘 봐요. 신호를 주면 그 선택한 카드가 사라질 거예요. 있나요? 카드?
아니요?
<laughs> 레알로?
어, 없어.
아니, 레알하지 말고.
잘 봐요.
아, 진짜로.
성냥 한번 확인해 볼래? 안에?
어, 뭐야? 야, 뭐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성냥 펼쳐서 확인해 봐요.
어? 오! 와. 실화냐 이거? 어?
오!
오!
어? <laughs> 잠깐만. 뭐야?
성냥 사라졌죠? <laughs>
잠깐만. 아까 이거 성냥 아니었냐? 이거 아까 성냥이었는데? 어? 뭐야? 잠깐만. 아까 이거를 열었는데 성냥이 있었어, 이렇게. 일단 아까 다시 보니까
<laughs> 보시면 여러 가지 카드가 있는데 여기서 카드 하나만 골라주시면 돼요. 여기 여성분께서 카드 하나만 골라주실래요? 그 다음에 그 카드 앞면, 여기 앞면이거든요. 앞면에다가 이 사인펜으로 사인해 주시면 돼요. 저는 안 볼게요. 네, 남자분도 같이 사인해 주시면 돼요. 크게. 고른 카드를 여기 올려주실래요? 위에. 중간에 잘 넣고 한 번만 섞어줄게요. 잘 섞죠? <laughs> 중간에 카드가 들어가 있는데 한번 신호를 딱 주실래요? 신호를 주시면 진짜 잘하시네요. <laughs> 올라오게 돼야 되는데 본인이 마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혹시 고른 카드가 하트 6 아니었죠?
네, 이거 아니었어요.
이럴 때 제가 어떻게 하냐면 이 카드 케이스, 비어있는 카드 케이스가 있어요. 여기 살짝 잡아줄래요? 네, 하트 6 카드를 한 장만 여기 카드 케이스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넣어주면 본인이 뽑은 카드는 아니잖아요. 지금 사인이 안 돼 있으니까.
네.
자, 이제부터 이 하트 6이 어떻게 변하는지 잘 봐야 돼요. 흔들어주면
세상에.
<laughs>
오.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이게 무엇이?
대박. 바뀌었어.
우와, 신기하다.
흔들어주면 클로버 6이야.
바뀌었어.
맞아? 그런 카드?
네.
흔들어주면
오.
오.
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리얼이다.
자, 뺄게요.
대박이다.
대박이다.
우와!
사인된 카드죠?
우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확인해보세요, 카드.
It's magic.
우와.
그 6 어디가 6 어디 갔어요?
확인해보세요.
이거
<laughs>
뭐야 이게?
우와, 우와, 우와.
그리고 이 카드는 제가 기념으로 드릴게요.
아!
<laughs> 천사가 위아래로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 이제부터 이 천사를 제가 이 거울을 이용해서 한번 이동시켜 볼게요. 하트 2 맞죠? 하트 2 카드 뒤에 있는 천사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거울을 이용해서 한번 마술을 보여줄 건데, 보면 천사가 한 마리 있고 밑에도 한 마리 있잖아요. 자, 이제부터 이 거울 안으로 가둬볼게요. 천사를. 잘 봐요.
오!
천천히 당겨주게 되면
헐.
제가 이렇게 거울 안으로 천사를 가뒀어요. 사라졌죠? 만져보실래요? 사라졌죠? 자, 이제부터 이 천사를 이제 불러낼게요. 거울 안에 있는 천사를 잘 봐요.
보시면 천사가 보이시나요? 거울 안에 비친 천사의 모습이? 거울에 비친 게 아니라 실제로 거울을 치워주게 되면 천사가 옆으로 불러내서 <laughs> 여기는 천사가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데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헐.
천사 이동하는 거
우와. 네.
비교해주게 되면 이렇게 천사가
오!
확인해봐요. 확인해봐요.
와, 미쳤다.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일로 와.
야, 이거 뭐야?
대박.
야, 뭐야?
야, 이거 미쳤나봐.
야, 근데 이거.
와, 대박이다.
와, 이거 대박이다. 솔직히 말해.
혹시 엘리아나 뭐.
누구야?
보시면 이렇게 다 섞여 있고 랜덤으로 다 섞여 있는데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카드를 이렇게 내릴 거예요. 내릴 테니까 남자분께서 스톱이라고 하시면 제가 스톱한 곳에 카드를 멈추도록 할게요.
스탑.
오, 영어 잘하시네요. <laughs> 스톱한 카드 보시면 이 카드 무슨 카드죠?
하트 6.
하트 6이죠. 그리고 케이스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볼래요? 카드 뭐 이상 있나? 이상 없는 케이스죠? 뭐 안 들어가 있죠, 아무것도?
네.
이제부터 이 하트 6을 이 케이스에, 이상 없는 케이스에 잘 놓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잘 카드를 눌러주실래요? 움직이지 않게. 여기는 하트 6이 있고 여기는 제 손에는 K카드 검은색 두 개가 있는데 잘 봐요.
네.
제가 날려주게 되면 하트 6 카드로 카드가 바뀌게 돼요. 하나, 둘, 셋 날려주면 6 하트로 바뀌게 되고 2, 3, go 날려주면 하트 6으로 카드가 바뀌게 돼요. 한번 카드 확인해 볼래요?
와, 대박.
<laughs>
우와.
하트 6 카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
오. 왜 두 개예요?
<laughs>
어?
어?
진짜 대박. 뭐야?
뭐 무슨 일이야 이게? 한번 확인해봐요. 하트 6.
헐.
카드랑 여기 카드에 들어있는 거랑 순간이동 시킬 거야.
오.
말도 안 되니까 잘 봐야 돼.
네.
여기 봐. 1, 2, 3, go 날려주면 하트 6으로 카드가 바뀌게 되는데
오, 뭐야? 오, 뭐야?
이건 신기했다.
확인해볼래? 카드 케이스 안에 열어서.
뭐야? 뭐야? 뭐야?
이 혹시 뭐 점이나 뭐 이런 궁합이나 이런 거 보신 적 있나요?
아니요.
카드로 약간 그런 거를 좀 약간 볼 수 있거든요.
아, 진짜요?
정말 신기하니까.
예, 잘려있는.
네, 제가 잘려있는 카드를 준비했고 반은 여자분이 고르시고 반은 남자분이 고르실 거예요. 그리고
점 같은 거예요?
점? 약간 그런 거 비슷한 건데 보시면 여기 예언의 카드거든요.
네네.
이거는 제일 마지막에 확인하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 카드가 이렇게 전부 섞여 있어요. 이렇게 전부 다 섞여 있고, 확인시켜 드릴게요. 전부 다 이렇게 다 섞여 있잖아요, 랜덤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여자분께서 먼저 뽑아주실 건데, 제가 카드 이렇게 넘기면서 지나갈 테니까 손가락으로 하나만 콕 찍어주시면 돼요. 아무거나. 아, 이거 바꾸셔도 돼요. 마음에 드세요, 이거?
네.
그럼 이 카드를 그대로 내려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치워주고, 남자분이 뽑으실 카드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부 다 섞여 있어요. 그렇죠? 랜덤으로. 이 남자분께서도 제가 카드를 지나갈 때 진짜 마음에 든다 여기가, 그럼 거기서 콕 찍어주시면 돼요. 마음에 드는 곳에서. 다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이거?
여기.
여기? 바꾸셔도 돼요.
네.
아, 이거 고집이 좀 있으신데 카드를 잘 내려놓을게요. 제가 뽑은 게 아니라 각각 섞여 있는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았어요. 그 다음에 카드를 이렇게 맞추게 되면 카드가 정확하게 이렇게 한 장으로 카드가 맞게 되는데, 진짜 서로 사이가 좋거나 좀 궁합이 잘 맞는 사이면 대부분 좀 비슷한 카드를 좀 뽑거든요.
진짜 많이.
네?
네.
비슷한 카드를 뽑는데 저는 이 카드가 무슨 카드인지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이렇게 빨간색 예언의 카드를 한 장을 뺐잖아요.
네.
이게 무슨 카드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한 장을 준비를 했는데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무슨 카드죠 이게?
오, 스페이스인가?
스페이드.
아, 스페이드.
스페이스는 우주 공간 이런 뜻이고 스페이드라는 카드인데, 제가 이거 미리 이렇게 스페이드를 뽑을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친구 먼저 카드 확인 좀 확인해 볼게요.
네.
확인해 보게 되면 오, 스페이드. 오. <laughs> 여기 있는 친구도 한번 카드 확인해 보게 되면 설마 이 카드 마저 정확하게
우와. 오. 오.
이렇게 <laughs> 한번 하나 둘 셋과 동시에 확인해 볼래요? 하나 둘 셋. 오, 무슨 일이야 이게.
왜지?
남자분께서 뽑은 카드 확인해 보게 되면 오, 스페이드. 한번 확인해 볼래요? 여자분께서?
아, 진짜 대박. 뭐예요? <laughs> 너무 신기해.
남자분, 여기 여자분께서 확인하시고 남자분께서 확인하세요. 카드.
에이. 오? 이게 맞는 거예요?
네, 이렇게 정확하게 제가 섞여 있는 카드 중에서 하나를 뽑았고
네.
오, 신기하다.
한번 뽑았는데 이렇게 예언했던 카드랑 정확하게 일치를 하는 정말 신기한 카드 마술이에요. 두 분 똑같은 카드 뽑았으니까 이제 궁합이 어느 정도 잘 맞는다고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래 가겠네.
아. 네.